엔진 콤프레샤 구매문의 공일공 칠오공육 오이칠이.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엔진 콤프레샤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충북 충주시. 판매자 수리남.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인삼밭 타카 작업할 때 사용하였습니다. 가와사키 엔진으로 시동 일방이며 콤프는 코엔즈이며 에어 금새 찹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오십오만 원, 착불화물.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오공육 오이칠이. 엔진 콤프레샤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